편집해야겠네요. 어쨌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라라라라라라라 라인레인저스. 기분이 매우 좋은 밤입니다. 원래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찍었었는데 날아갔어요. 어, 날아갔습니다. 다시 찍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사장님 양, 내가 별로 안 좋다며. 어, 별로 안 좋은 양 지금 만들고 계시는 분들은 어, 절대 만들지 마세요. 다른 거부터 만들고 만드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더군다나 이 수치 상향된 수치입니다. 상향된 수치가 있다면 진짜 꿈을 모두 이뤄내고 전세계를 여행하며 불우이웃을 도우며 사는 진정한 부르주아라며. 사장님 양 그냥 부르주아입니다. 어, 별거 없어요. 예. 직션! 범용입니다. 코스트가 싸긴 싸요. 코스트가 싸긴 싸고 범용이지만 공격력이 육만 사천밖에 안 됩니다. 팔 성인데 칠 성이 가지고 있는 공격력을, 공격력을 갖고, 어, 미안합니다. 욕 아니에요. 네, 발음이 꼬인 것 뿐입니다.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요. 체력이 이십삼만밖에 안 돼요. 다뜩이라도 공격 속도, 공속도 느립니다. 이속은 보통인데 이속은 필요가 없죠. 왜냐면 얘는 초원거리이기 때문에. 저 뒤에서 공격하는 애가 이속 보통이 뭔 필요야. 어. 공속이 빨라야지. 어쨌든 어, 미안합니다. 어, 좋은 캐릭터예요. 좋은 캐릭터지만 어, 일단은 일단 아깝다는 거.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럼 왜 그거 왜 만들었어요? 막 얘기하시겠지만 여러분 저는 이 스페셜 스테이지가 업데이트 되기 전부터 이걸 먼저 만들고 있었어요. 저는 좋은 좋은 레인저들 막 나오기 전부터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. 어쩔 수 없었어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그래서 만들고, 만들었습니다. 어? 그럼 파워샷이 좋은 거 아닌가요? 파워샷 좋죠. 적군에게 강력한 샷을 날려 데미지를 입힙니다. 공격력 곱하기 천이백십이 배의 범위 데미지. 그러면 공격력이 육만이니까 총 칠십이만을 범위로 빵빵빵 때려주죠. 와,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? 아, 스바라시한 거 아닌가요? 다말해! 닥쳐! 이 파워샷을 쏠 때는 정말 느리게 쏩니다. 핑! 하고 빵 쏘는 게 아니고 핑! 아수라 발발 다 파워샷! 엄청 오래 걸려. 무슨 주술을 외운 다음에 쏩니다. 정말 느리게 쏴요. 아수라 발발 파워샷! 그러니까 기다리, 기다려야 돼. 그러니까 얘가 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육만 데미지 쏘는, 뒤에서 쏘는 원거리 범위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무튼 좀 그래요. 지금 만들고 계신 분들은 좀 다른 방향을 잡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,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그래도 제가 가지는 팔성 중에 몇 안 되는 팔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Let's go 파티 타임. 저번 때 제가 오십, 어, 요 오십 요 친구한테 아주 두드려 맞았거든요. 어, 오늘은 지지 않는다 이 자식. 가만두지 않겠다. 두드려 맞는다 이 자식. 아, 좋아요. 좋은 거 많죠. 잔디 있고요. 어, 우리 언프리티몽. 근데 스킬 레인저는 없어요. 스킬 레인저는 오로지 요거 하나. 그렇지만 이것도 나도 뽑았다는 거.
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어쨌든 저도 뽑았다는 거. 어, 저도 뽑았다는 거. 뽀뽀뽀뽀뽀 뽀뽀뽀. 나도 뽑았다 이 녀석아. 어. 그래서 요거는 다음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굳이 지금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. 어쨌든 오공님은 요걸 가지고 계시네요. 음, 오공님 때문에 요걸 가지고, 오공 요걸 가지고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 이거 얻었어요. 네, 얻었습니다. 얻은 영상 플러스 요거 소개하는 영상 따로따로 오케이 보여드릴 거니까 요렇게 갖고 있다는 거. 그다음에 요거 요 녀석, 어, 요 녀석 나도 빨리 뽑아야 되는데 이 녀석이 안 나와가지고 어쨌든 이 녀석이 가장 필요한데 뭐 블랙문으로 일단 대체하고 있습니다. 어, 땜빵 쓰고 있고요. 빵. 아, 뒷부분은 보잘것없다. 어, 보잘것없다. 어, 어, 뭐 그렇죠. 그냥 뭐 무난합니다. 어, 뒤에는 무난한 애들. 스킬레인저들 좀 있네요. 어, 인디언 코니, 히트맨, 그 다음에 우리 블랙문, 그 다음에 탐부까지 이렇게 음, 자잘한 잘잘 잔잔한 애들 좀 있네요. 어, 잔잔한 애들 좀 있습니다. 좋아요. 파트샷! 저번에 내가 두드려 맞았는데 가만두지 않겠다 이 녀석. 담배 오공! 오공 때는 안 그랬는데. 가자 사장님 양 let's go party. 그렇지 뽕. 어! 어 저거 핵아파. 어, 어 쿨 타임 매우 느리죠? 어 쿨 타임 매우 느리고요. 뻥! 어 체력도 매우 약하고요. 저 아주라 아 저 스킬 쏘기도 전에 죽는 거예요 저렇게. 아주라 아유 또 두드려 맞네. 친구 불렀냐? 치사한 오공 자식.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 아파. 아프다고 마음. 아유 이 자식이 그냥. 어. 어쨌든 오공님 죄송합니다. 저번에 좀 자세하게 소개를 드렸었는데 영상 날아가고 다시 찍는 거라서 어, 또 두드려 맞았네요. 음. 아, 저 실버레오스 브라운이 매우 세요. 칠십육 일 때 몇인지 볼까? 칠십육 일 때 칠만 칠천이구나. 이게 백이십 레벨 때 몇이지? 공격력이? 어쨌든 자, 이렇게 됐다는 거. 음. 오공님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메피스토 두드려 잡으러 가야겠죠? 어. 오늘은 근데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뭘 멘붕이 별로 안 오네요. 음. 멘붕이 별로 안 옵니다. 뭐 오공님한테 질 수도 있죠. 네. 다음에 내가 언제 날 잡아가지고 내 풀 캐릭터 다 세팅하다 다 죽여주겠어. 어, 미안합니다. 네. 내려가자. 어딨니? 어. 그래 그래 너 와야지. 그렇지. 올 때 됐어. 가자. 올 때 됐어. 어. Let's go party time. 음. 좋아 좋아 괜찮아. 아이고 저거 이백 퍼센트 든 거야 또. 아, 저거 오늘 뽑았는데 <laughs> 계속 자랑하네. 깨알 자랑. 자, 어쨌든 요거 사장님 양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관심을 안 주는 것 같은데 저렇게 뻥 쏘죠? 육만 데미지 뻥뻥. 초원거리 초원거리. 저거 보세요. 아수라 발발타 파워샷. 엄청 느려요. 스킬 쏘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솔직히 그렇게 좋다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캐릭터들, 다른 캐릭터들 먼저 만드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.
아이고, 윤재님 또 바로 들어오시네.
어, 좋지 않을까. 물론 이 캐릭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, 지원형 캐릭터입니다. 그러니까 물론 범위형이지만 뒤에서 어, 뒤에서 어, 성을 깨부시는 범위라든지 아니면 뒤에서 좀 빠르게 빠르게 나와서 어, 빠르게 빠르게 해서 스킬도 한번 쏴주고 뒤에서 빵빵빵빵빵빵 죽지 않으면서 많이 모여서 어, 때릴 수 있는 그런 류의 캐릭터라 뭐 지금 제가 이렇게 안 좋다 안 좋다 하는 거는 뭐, 뭐 틀린 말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거 먼저 만드시는 건 그렇게 좋지 않다. 어. 지금 만드시는 분들, 팔성 만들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부터 만든다? 어, 그건 별로 안 좋은 선택이다. 자, 딴 거부터 만들어라. 어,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네. 뭐 이거 레오스 브라운이 다 캐리하고 있어가지고 뭐.
아유, 헌터 또 왔네. 헌터 어서와.
저 수수도 갖고 싶은데. 아, 수수 이벤트 한 번 안 하나? 좋아요. 어, 좋아요. 자, 좋습니다.
마, 쏴봐. 아주라 발발타. 이거 봐. 쏜 지가 언젠데 지금 지금 내려와. 지금 내려오고 있어. 창이 파워샷이.
극혐이야. 다만 이제 이렇게 해서 뒤에서 뭉쳐 있으면 앞에서 누가 틀어막아만 주면 뒤에서 저렇게 성 때려 부시기 참 좋습니다. 어, 앞에서 누군가만 막아주면 탄부가 보호막 딱 걸고 있으면 뒤에서 저렇게 어, 죽지 않으면서 성 깨서 부수기. 이게 좋은 겁니다. 어, 이게 좋고 어, 그냥 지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뭐 단독형 막 그 엄, 몽 팔성처럼 막 앞으로 가가지고 막 막 몇백만 체력 가지고 앞에서 막 빵빵빵 하면서 이런 캐릭터가 아니라는 점. 어, 뒤에서 짤탱이 짤짤짤짤짤짜리 이렇게 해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후반부에, 아니 후반이 아니고 다른 거 다 만드신 다음에 나중에 만드셔 만드시면 좋은 캐릭터. 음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댄, 댄서 댄서 그거 필요 없어. 댄서. 미안합니다. 자, 이렇게 됐다는 거 축하해요. 사장님 양 축하하지 마세요. 축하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해서 어쨌든 오늘 사장님 양 어, 이거 만들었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, 네, 말씀드리면서 나 좀 사랑해달라며 어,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이걸 만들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다른 것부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쨌든 기분이 좋으니까 라라라라라라라 레인저스.
다음 스킬레인저 때 뵙도록 하죠.